샬롬, 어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흠뻑 받으셨나요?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시는 삶의 현장에서 이 은혜를 누리심으로 감사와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25장 말씀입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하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내일 들으시리이다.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어떤 일을 행하거나 타인에 대하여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힘이나 자격. 우리는 이것을 권리라고 부릅니다. 이 정의에서 주목해 볼 수 있는 표현 중 하나는 당연히입니다. 권리라는 것은 아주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권리를 활용했음에도, 당연한 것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이나 사회로부터 지탄받는 경우를 심심치 않게 발견하곤 합니다. 결국 권리는 어떤 권리를 가졌느냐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에 못지않게 그 권리를 언제 어떻게 사용하고 주장하느냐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권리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사용한 권리는 무엇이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울이 사용한 권리가 무엇인지 살펴보기 위해서는 먼저 그 배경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21장에서 바울은 성도들이 예루살렘은 위험하니 가면 안 된다고 만류했음에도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자신도 알고 있었고 성도들도 예상했듯이 유대인들의 모함을 받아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이 로마인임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다방면의 끈질긴 공격을 계속하였고 로마의 법 앞에서는 그 어떤 잘못도 찾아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로마에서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파견된 총독이었던 벨릭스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바울을 구류하여 두게 되었고 그 상태로 2년이 흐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직전 말씀인 24장 마지막 절 27절을 보시면 이태가 지난 후로 브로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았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라고 그 당시 상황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이전에 총독이었던 벨릭스가 아닌 베스도가 새로 부임하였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단 사흘 만에 총독이 관리해야 하는 지역 중 한 곳인 예루살렘을 탐방하게 됩니다. 이 탐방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 절대 가만히 있었을 리가 없겠죠. 2절부터 5절 말씀처럼 바울을 죽이려는 술수를 가진 유대인들은 새로운 총독에게 구류된 바울에 대한 고발을 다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후 다시 재판은 이루어졌고 마찬가지로 7절 말씀처럼 유대인들은 그 어떤 증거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바울의 결백만 더욱 분명해졌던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총독인 베스도는 앞선 총독과 마찬가지로 유대인들 지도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서 9절 말씀처럼 풀어줄 것을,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신문 받을 것을 바울에게 제안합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일, 바울이 자신의 권리를 사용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아멘. 지금 읽은 본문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바울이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라고 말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사용한 권리입니다.
바울이 사용한 이 권리는 사용하는 순간 과거의 모든 법적 활동과 이후 있을 모든 법적 활동이 무의미해집니다. 만약 누군가가 아주 확실한 증거를 발견하여서 범죄 사실을 밝혀낸다고 해도, 반대로 무죄를 입증해낸다고 해도 그 활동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오직 가이사, 로마의 황제가 내리는 판결만이 유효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판결은 반드시 시행되어야 하죠. 이는 로마 황제인 가이사의 권력을 극대화해주는 정책입니다. 그리고 로마 시민권자들에게는 특권으로, 동시에 로마 시민권자가 아닌 사람들, 즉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는 로마 시민권에 대한 동경을, 동시에 두려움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로마 시민권자였던 바울은 지금 이 권리를 가이사에게 상소하는 권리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바울은 누구에게 판결을 받아야 하나요? 또 그렇다면 바울을 가이사에게 판결하기 위하여서 로마의 황제가 바울이 있는 곳으로 오게 될까요? 아니면 바울이 로마 황제가 있는 곳으로 가게 될까요? 당연히 바울이 로마 황제 가이사가 있는 곳으로 가겠죠. 로마 황제 가이사가 있는 곳, 로마. 이제부터 바울은 로마로 향하게 됩니다. 이 로마가 어떤 곳인가요? 바울의 최종 목적지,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사명의 종착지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바울이 빌립보에서 했던 고백을 함께 기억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고백합니다. 3절에서 6절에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오늘날 우리의 표현대로라면 자신의 스펙이 어떠한지를 쭉 나열합니다. 그리고 7절에서 9절, 그 중에서도 방금 읽은 8절에서는 그 모든 스펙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합니다. 이런 고백을 했던 바울이라면 바울에게 로마 시민권은, 그리고 그 로마 시민권자에게 주어진 권리는 어쩌면 자랑이 아닌 부끄러운 일, 밝히고 싶지 않고 감추고 싶은 해롭고 배설물로 여겨지는 그런 것 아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바울은 지금 이 신분을, 이 권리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롭고 배설물로 여겨지는 것을 굳이 꺼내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바울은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사도행전 20장 24절의 고백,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는 그 고백을 실천하기 위해서, 복음의 전파를 위해서 자신의 신분과 권리를 사용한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 보이는 권리라도 자신에게는 해롭고 배설물 같아 감추고 버리고 싶은 것이라고 해도 복음의 전파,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사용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떤 권리가 있습니까? 그 권리를 무엇을 위해 사용하시겠습니까? 복음 전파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사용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당연히 누려야 하는 권리뿐만 아니라 감추고 싶은, 창피해서 버리고 싶은 것, 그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아무리 감추고 싶고 버리고 싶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복음 전파를 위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이롭다면 기꺼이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는 한 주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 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번 한 주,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매일의 삶, 우리의 일평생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시간으로 채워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